오늘의 사회자는 정훈 매니저님이 할게요. 사회자는 정훈 매니저님이에요.
정훈 오빠 나와주시길 바랍니다.
어? 마피아.
잠깐만요.
자, 알아요, 마피아?
마피아 하세요.
지금 이렇게 시간을 끌 시간이 없고요.
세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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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없으면 내가 하고요, 사회자. 하실 거예요, 마실 거예요?
세오빠.
하실 거예요? 몰라요?
세오 몰라요? 세오빠 일로 와요.
모른대요. 여러분, 제가 사회자 할게요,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자, 다 고개 숙여요. 빨리 합시다. 빨리 하고 가서 자야죠, 다들.
Let's get it.
박명은 정예인. 넌 이 플룻을 이 와중에 왜 불어?
집중해, 집중! 말을 안 들어요, 말을.
숙여. 자, 다들 숙여요. 내가 사회자. 다 모른대, 방법을. 야! 야, 이 자식아. 숙여, 이 자식아. 너도 숙이고. 뽑을게요. 몇 명 뽑아? 두 명하고 의사, 경찰? 빨리 할게. 너 근데 뭐해? 눈 감아야지. 아, 빨리 숙. 자, 두 명 뽑을게요. 고개 숙이시고. 숙여. 아, 빨리 빨리 하게. 정예인 너도 아, 그래도 보여, 그림자로. 빨리 고개 숙여.
아, 빨리 해, 정예인.
할게. 빨리 할게. 할게요. 자, 일단 마피아 뽑아요. 자, 마피아 뽑을게요. 이미주 눈 감아요. 마피아 다시 뽑을게요. 이미주가 고개를 들고 계셔가지고. 다시 뽑았습니다. 자, 마피아끼리 고개를 조용히 들어서 서로를 확인해 주시고요. 미션은 없어요. 그리고 의사 제 맘이에요. 의사 뽑을게요. 경찰 뽑을게요. 자, 아침이 밝았습니다.
시민입니다. 여러분 마이크 그 뭐냐 8개 다 있으니까 다 말하셔도 돼요. 시민입니다. 저 완전 시민입니다.
시민입니다.
저는 의사랑 경찰 시켜달라고 했는데.